안녕하세요. 저는 지원이에요. 여기 찍고 있어요. 저는 여성이에요.
전 형광이에요.
자, 이번에는 재미있는 게임이에요. 자, 이거는 달걀로 만든 건데요. 아이고, 이건 안 되는데. 봤으면 뭐 어쩔 수 없죠. 자, 제가 이제 이게 게임 보관을 하는 상자인데요. 이거 열어볼게요. 자, 여기에 게임 박스가 열려 있어요. 제가 열었어요. 그리고 이건 쓰레기통으로 쓸 수 있고요. 지금부터 게임을 해보겠어요.
뒤에다 했는데 좋겠는데요.
이렇게 손으로 밀어가지고 이거 웃는 거나 아, 아!
아, 손은 어, 뒤에로 했는데.
웃는 거나 웃는 거나 이렇게 없는 거에 닿으면 이기는 거예요. 이렇게 없는 거에 닿으면 돼요. 해볼까요? 어, 됐다. 이제 뒤에 면은 이렇게 하는 거고요.
구멍 뚫린 데에 가면 안 되지.
뒤에 면은 짜잔.
구멍 뚫린 데에 가면 안 돼.
뒤에 면은 뒤에 면도 게임인데요.